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마흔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미국 링컨 대통령이 했다는 이 말은 안 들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합니다. 링컨은 이 말에 이어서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마흔 이후의 얼굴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이죠. 마음은 실체가 없다고 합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또 살아가고 있는지 얼굴에 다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른의 얼굴은 어때 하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링컨만 얼굴의 책임지라고 말했던 것은 아닙니다. 다산 정약용의 저술을 총정리한 문집인 여유당 전서에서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유는 눈빛으로 담기고, 세월은 주름으로 새겨진다. 얼굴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다. 대개 익힌 것이 오래수록 성품도 이에 따라 변한다. 속으로 마음을 쏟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 얼굴도 변하는 것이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성형이나 화장으로 고치고 감출 수는 있겠지만, 사람이 살아온 삶의 흔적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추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상을 전문적으로 보는 사람이 아니어도 누군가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대충 가늠해 볼수 있는 거죠. 습관적으로 화를 잘 내버릇해서 적어도 하루에 대여섯 번 미간을 찌푸리는 것을 한 20여 년간 해왔다고 해보시자고요. 그렇게 계산하면 4만 3천 번을 넘게 얼굴을 찡그린 것이 됩니다. 반대로 하루 대여섯 번 활짝 미소짓기를 20여 년 동안 해왔다면 4만 3천 번을 넘게 미소를 지은 것이 됩니다. 그렇게 20년이 지난 후두 사람의 얼굴은 어떻게 변했을지 여러분들도 익히 상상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은 밝은 미소와 맑은 눈을 갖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꺼릴 것이 없으니 투명한 얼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계산적이고 음흉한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은 흐린 눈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눈동자는 수시로 흔들리고 상대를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하죠. 또, 집착과 탐욕을 떨쳐내지 못하는 사람은 얼굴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나이 들어서 무표정하고 생기가 없는 얼굴을 하고 있는 사람은 주어진 시간을 할일 없이 빈둥대니 그렇게 무미건조하게 말라가고 있는 겁니다. 모름지기 한살한살 한살 나이를 더해가면서 우리들의 얼굴은 더 평화로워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얼굴을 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의 얼굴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자유롭고 평화로운 얼굴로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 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